문진, 아크릴북 등 서예용품 언박싱 영상입니다. 성경 필사와 족자, 먹물까지 다양한 용품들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땡스투홈 문진 아크릴 페이퍼는 아름다운 책 모양으로 동양화나 서예 작품에 영감을 더해줍니다. 330g의 튼튼한 아크릴북으로 성경 필사나 다양한 창작 활동에 활용하기 좋아요. 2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송정필방의 작품용 족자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동양화나 서예 작품을 더욱 돋보이게 할 멋진 족자를 5,800원에 득템하세요. 22cm 곱하기 90cm 크기로 공간 활용도도 높습니다. 3위입니다. 아름다운 한국화의 매력을 담아낼 수 있는 넉넉한 크기의 장지 3매를 만나보세요. 동양화나 서예 작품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. 부담 없는 가격으로 예술적인 시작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신진사 천수필 10호는 동양화와 서예의 아름다움을 담아낼 수 있는 특별한 붓입니다. 섬세한 표현이 가능하며 뛰어난 필기감으로 작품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. 30,000원으로 예술적 영감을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일본 고매원 먹물 200ml로 섬세한 서예 작품을 완성해보세요. 동양화의 깊이를 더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